저희는 쌀국수를 맛있게 먹고 city beach에 가요. 제가 현지인 친구를 둔 덕에 좋은 곳에 다녀옵니다. 오 층으로 올라오면 city beach에 도착했어요. 대성당도 보이고요. Photo spot. 요게 바로 city beach의 줄입니다.
줄은 좀 길었지만 예약 없이 들어갈 수 있었고요. 기다리는 동안 노을이 지고 있는 프랑크푸르트 구시가지를 대성당 종소리를 들으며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.
입장했어요. 좋은 자리가 있네요. 응. 지금 아홉 시 반인데요? 좋아.
몸이 조금해서 어딘지 잘 모르겠어.
어? 나 따라오네. 드디어 나를 찾았나봐.
움직여봐, 저쪽으로 이렇게 따라가.
마음에 든다. 잘 갔네. 진흙에게 감사하며. 이 정도 거리에서 얘기해도 될까? 음악 소리도 있고.
소리는 안 날 것 같아.
우리 그러면 city beach를 구경해보고 올까요?
내 짐 지킬게.
모래사장도 있고 이렇게 바다 아닌 바다도 있어요. 슬슬 조명을 켜주고 있어요. 아까 너무 더웠는데 여기에 작은 수영장도 있고요. 이제 은근히 바닷가 같다. 근데 또 저 멀리에는 대성당도 보이고. 아, 이쪽은 그냥 평범한 바네요. City beach. 광장에 위치한 맥도날드에 감자튀김 사러 왔어요. 약간 출출해서. 독일도 키오스크에서 주문해야 된다는 거. 이 동네는 홍대 비스무리한 동네라 동네인 친구들이 다 어린 친구들이에요.
강남이라고 해주자.
확실히 그 <laughs>
강남역 십 번 출구 느낌. <laughs> 보이지? 길바닥 되게 더럽고 이 술과 담배에 찌들어서 이 밤에 방황하는 사람들. 여기 보여?
좀 더럽긴 한데
이 자기들만의 이 돈가스를 들고 나와서.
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그러니까 베를린에서 시작한 빵집이라고 해요. 친구가 왕 추천을 하면서 어머니, 아버지 가져다 드리라고 저에게 선물을 해주겠다고 합니다.
이랬는데 베를린에서 시작한 거 아니고.
<laughs> 의외로 철저한 한 줄 서기를 하는 유럽입니다.
아주 유명한 오래된 커피집입니다.
브랜드가 오래됐지. 안에 앉을래, 밖에 앉을래?
아, 안 해요. 가게에 생화가 꽂혀 있어요. 메뉴는?
그거 먹을까?
뭐요? 어, 푸짐한데?
독일인이 먹는 방법. 따뜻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.
응. 독일인이 샌드위치 먹는 방법입니다. 버터가 맛있는 것 같아. 응. 아까 먹은 버터와 허브 버터를 우와!